유가족들께는 심심한 애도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 민군 소통을 통해서 지역사회가 발전해 나가는 방안에 대한 포럼을 이렇게 준비해 주신 강태일 범대위 위원장님 그리고 또 읍면 위원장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마 연말에 상당히 바쁜 일정일 텐데도 불구하고 같이 함께 포럼, 토론회, 주제 토론을 해주실 우리 교수님들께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포천이란 지역은 군사시설보호법 또 수도권 정비계획법 등과 같은 중첩된 규제로 인해서 수도권에 있으면서도 인구가 감소하는 인구 감소 관심지역으로 분류될 수밖에 없는 현실이죠. 잘 아시는 것처럼 아시아 최대 사격장 승진 사격장, 또 영평 미군 공영 전용 사격장 로드리게스 사격장, 다락대 이런 사격장만 해도 여의도 면적의 17배, 여러분들 제주 면적, 제주도 전체 면적의 3분의 1을 우리는 사격장으로 제공을 해서 70여 년간 국가안보를 위해서 정말 희생당해왔던 지역이죠. 그러나 70여 년간 정부와 군은 포천 시민들의 그러한 쓰라린 외침을 들었습니까? 거의 그때그때 임시방편적으로 뭔 일이 생기면 잠깐 들어주는 척만 해왔었죠. 그러나 우리 범대위 출범한 이후에 많은 노력 그리고 또 실질적인 어떤 그 합리적인 소통의 시간을 가지면서 이제 저는 정부가 또 군이 비로소 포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주기 시작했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좋은 예로 아마 지난 10월 달에 우리 시민의 날 행사 때 보셨을 겁니다. 블랙 이글스가 근 30여 분 동안을 우리 포천 상공에서 에어쇼를 해주고 또 태권도 2군단 시범단이 그 멋진 태권도 시범, 또 의장대, 이런 것은 사실 국군의 날 행사보다도 더 치밀하게 계획된 프로그램 가지고 시민들께 그동안 그래도 우리 군을 위해서 희생당해왔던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위안을 해드리기 위해서 시민의 날 행사 때 좋은 프로그램 운영을 해주셨죠. 사실 우리가 그거 보고 조금은 우리 포천 시민들의 자존감이 높아졌다는 말씀, 조금은 위안을 받았다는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이제 실질적인 상생의 방안을 찾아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역할, 그 중심에는 당연히 범대위가 있어서 <clears throat> 가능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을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군이 존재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시민들의, 국민들의 생명 보호를 위해서 존재하니만큼 그런 국가 업무, 안보 업무 수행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전적으로 뭐 우리의 욕심만 차릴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제는 진정한 상생의 시대를 열어가야 된다. 우리가 협조할 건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정부가 우리 포천시에 이렇게 보상할 거는 적극적으로 보상을 하고 이래서 상생할 수 있는 그러한 모델을 만들어가는 게 포천의 우리 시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범대위랑 함께 많은 노력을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연말 오늘 내일 이틀이나 남았어요. 그렇죠? <clears throat> 아직도 이틀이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면서 내년도에는 더 큰 여러분들의 가정의 행복, 여러분들의 건강 잘 추스리면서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런 시간 준비해 주신 강태일, 또 우리 읍면 협의회장님들 계시는데 잠깐 일어나서 제가 고마운 표시하겠는데 한번 일어나셔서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네, 또 여러분들 다 함께 하는 거지만 또 이렇게 대표님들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생각 가지고 고마움의 표시를 저부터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한 순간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